인문학으로 직장인의 고민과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인문학이 여러분의 출근길을 가볍게 만들어 드립니다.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백십팔 화 삶이 부조리하다고 느껴질 때.
안녕하세요. 어쩌다 철학자 이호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설픈 자유인 장춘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작두 강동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우리 새해 지내 이제 그 들어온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죠? 어떻게 계획한 대로 잘 되고 계십니까?
꼭 이렇게 일월 한 달이 후딱 이렇게 지나가고 나면 아 이렇게 무상하고 뭔가 쫓기는 것 같고 뭐 했지 뭐 이, 이런 생각이 일월 지나면 제일 먼저 이렇게 자극을 주어 오는 것 같아.
에, 에, 에. 어, 그죠? 벌써 그죠? 십이분의 일이 지났으니까.
예.
그죠? 자유님은 계획한 대로 잘 되세요?
아니 이제 음력 일월 일일까지 돼버려서 <laughs> 계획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laughs> 아, 원래 계획한 게 없어서 되고 말고가 없다.
<laughs> 네. 아니 뭐 설날에 설날부터 하지 뭐 이랬는데 이제 압박이 오네.
그죠? 어. 어, 어, 어.
이제 해야 되겠구나 이러면서.
예, 그죠? 예.
네.
올해가 윤달 껴 있지 않나요?
음, 음, 어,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네요, 그거는. 네.
근데 어쨌든 뭐 너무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계획은 지키라고 있는 게 아니라 실패하라고 있는 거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실제 이제 사람들이 계획을 세우는 건 내, 내가 이 계획한 대로 이루고 싶다라는 이제 바램이나 희망, 기대가 반영된 건데 그 기대는 항상 어긋나게 되어 있죠. 그런 상태를 우리가 부조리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오늘 주제 삶이 부조리하다고 느껴질 때라는 주제로 오늘 논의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아마 그 방송 들으시는 청취자분들 중에도 아, 삶이 부조리하구나라는 걸 또 올해도 한 달을 <laughs> 넘어가면서 느끼는 분이 있을 것 같긴 해요. 그죠? 두 분은 살면서 부조리하다고 느낀 적이 있으시죠?
많죠. 뭐 방금 말씀하신 대로 올해는 이런 것 좀 잘해봐야지라는 뭔가의 의미 부여도 좀 하고 기대에 막 가득 차 있었는데 지나가 보니까 아씨 뭐 또 다시 요요 현상처럼 <laughs> 별 의미 없는 시간 보냄밖에 없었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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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그죠? 어, 어, 예, 그죠? 어. 그럼 그때 기분이 어떠세요?
우울하죠. 이게 벌써 우울해 벌써.
우울하고. 예,
아직도 열한 달 남았는데
어, 어. 그럼 이제 그 상태에서는 또 주로 어떤 행동이나 마음가짐을 가지시, 새롭게 가지십니까?
술 마시죠 뭐.
어,
<laughs>
대체로 질문을 해도 영양가가 별로 없어 보이긴 하네.
결론은 항상 술이야.
어, 그죠.
뭐 이런 거죠. 네.
자유님은 어떠세요? 부조리를 많이 느껴보셨죠?
네, 뭐 그런 것도 있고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이렇게 부조리하다고 느끼는 건 그런 것 같아요.
어. 예.
살면서 이렇게 나쁜 놈들이 잘 사는 세상? 뭐 이런 걸 볼 때 참 세상이 부조리하구나.
어, 어, 어. 예, 예, 예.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뭐.
어, 그죠. 그러면 그런 부조리를 바라보거나 만, 직접 경험할 때 어떻게 행동하세요?
네. 글쎄요, 뭐 주로 예, 뭐 뉴스 뭐 이런 데서 많이 나오니까 나쁜 사람들은 <laughs> 뭐 그렇긴 한데 가까이서 봐도 예를 들어 뭐 이런 거잖아요.
이런 더러운 세상 이러고만은. 예, 예, 예. 예.
뭐 능력, 뭐 도덕성 이런 게 떨어지는 사람들이 아, 쟨 별론데 실제로는 잘 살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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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것들. 또 좋게 평가까지 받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음, 음,
뭐 이런 건데 그럴 때 뭐 제가 어떻게 행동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삶은 원래 항상 부조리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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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냥 환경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뭐.
어, 어, 그렇죠.
그렇게 그 불평등이 아주 심화가 되면 부자들은 그렇다고 해서 더 행복감을 느끼지는 않는데 아, 아래쪽에 있는 사람들은 훨씬 더 그 아, 불행함을 더 크게 느끼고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예. 음, 음.
네.
하더라고요. 네.
사람들이 부조리를 느낄 때 주로 어떻게 느끼냐면 다른 사람들을 보고 세상이 부조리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말씀하신 대로 뉴스를 보면 진짜 나쁜 놈이 그죠?
네.
뭐 떵떵거리고 잘 산다 이런 이러는 걸 보고 아, 세상이 참 부조리하다라고 느끼는데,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그건 자기의 해석이 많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일단 누군가 뉴스에 나오는 사람이 나쁜 놈이 잘 별 문제 없이 산다 이럴 때는 그 사람이 진짜 나쁜 놈인지에 대해서 좀 덜 확인될 가능성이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건 그 사람이 잘 산다라고 생각하는 건 또 확인이 안 된 영역일 수도 있죠.
음.
우리가 보기에는 벌을 안 받았다 뭐 이런 걸 수는 있으나 그렇다고 행복하게 아무런 걱정 없이 잘 산다 이건 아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타인을 보고 세상이 부조리하다고 느끼는 거에는 그런 바이어스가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근데 저는 부조리와 관련된 이슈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자기가 자기 삶을 되돌아볼 때 부조리를 인식하느냐, 이게 좀 더 중요하고 현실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나, 내 삶, 내가 살고 있는 모습이 부조리한지 아닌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판단이 있는데, 그 자기 삶에 대해서도 부조리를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살면서 삶이 부조리하고 느, 부조리하다고 느껴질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이 주제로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요즘 시대를 살아가는 보통의 샐러리맨들의 일상을 보고 있으면 왠지 참 서글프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 일주일 내내 재미없고 지루하고 바쁜 일상을 반복하는 <laughs> 경우가 많기 때문인데요. 많은 직장인들은 새벽같이 일어나서 눈을 비비고 일어나서는 졸린 상태로 출근 준비를 하고 집을 나서죠. 그리고는 한 시간 이상의 출근 전쟁이 기다리고 있죠. 또 뭐 어찌어찌 출근을 해서는 저녁 때까지 퇴근하기 전까지 재미없는 노동을 하다가 퇴근 후에는 출근 때와 마찬가지로 집에 가기 위해 또 퇴근 전쟁을 치르죠. 또 집에 가서는 뭐 피곤한 몸으로 대충 씻고는 의미 없이 티비 채널을 이리저리 돌리다가 잠에 빠집니다. 그리고는 다음 날이면 이와 같은 일상이 또다시 반복되죠. 한마디로 재미없고 지루한 일상이 끝없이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냥 이- 이야기 듣는데 숨이 탁 막히네요.
<laughs>
음, 제가 요즘 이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아무것도 하기 싫어.
아, 그죠. 그러니까 그죠. 그 뭐 개인차가 좀 있긴 합니다만 대체로는 재미없는 일상이 반복되는 경우가 많, 많은데 그걸 보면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우리는 어쩌면 시치푸스의 형벌을 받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인데요. 아시다시피 시치푸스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코린토스의 왕인데 신들을 기만한 죄로 인해 커다란 바위를 산꼭대기로 밀어 올리는 형벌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 바위는 정상에 다다르면 다시 정반대편 아래로 굴러떨어지고 지고 말죠. 해서 끝없이 밀어 올리기를 반복해야 합니다. 즉 끝이 없이 영원히 되풀이되는 형벌을 받고 있는데요. 이렇게 끝없는 고통이 매일 반복된다는 측면에서 보자면 오늘날의 수많은 직장인들도 시치푸스의 형벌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떻게 보세요?
하, 이- 반복이라고 하는 게 이중성이 있어 보여요. 어, 긍정적으로 보면 반복을 통해서 어, 숙련이 될 수도 있고 그 반복이 뭔가의 축적을 만들어내기도 하는 이런 긍정적인 모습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좀 부정적으로는 반복이 사람을 매너리즘에 빠지게 만드는 또 하나의 어떤 영역도 있어 보이기도 해요.
네. 음, 음. 그, 그쵸. 있죠. 그런 것도. 음. 그런 것도 있고, 그렇죠. 예.
예.
삶을 무료하게 만들고 지루하게 만들고 하죠.
예, 그렇죠.
그죠? 예. 그 프랑스 소설가인 알베르 까뮈는 시치프 신화라는 책에서 인간의 삶이 시치푸스를 닮았다면서 다음과 같이 주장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약간 긴데요. 무용하고 희망 없는 노동보다 더 끔찍한 형벌은 없다고 신들이 생각한 것은 일리 있는 일이다. 오늘날의 노동자는 그 생애의 그날 그날을 똑같은 일에 종사하며 산다. 그 운명도 시치푸스에 못지않게 부조리한 것이다.
까뮈는 매일매일 똑같은 노동을 끝없이 반복하는 노동자를 보고 시시포스의 형벌을 받고 있으며 그러한 삶은 부조리하다라고 보았습니다.
뭐 우리가 일상적으로 뭔가 부조리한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뭐 합리적인 거에 반대 의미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무래도 철학에선 좀 다른 의미로 좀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네.
정확한 개념. 예, 좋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부조리하다라는 말은 그냥 따져보면 논리에 맞지 않다라는 의미인데 까뮈 철학에서 부조리는 이렇게 정의됩니다. 인간과 세계 사이의 불일치를 부조리라고 얘기해요. 즉 인간은 항상 무언가를 바라죠. 근데 세계는, 다시 말해 현실은 언제나 그 바람을 좌절시키고 마는데 이런 상태가 바로 부조리입니다. 가령 왜 샐러리맨의 경우를 예를 들어보면 직장인들은 대개 직장에서 정년 때까지 다닐 수 있기를 기대를 하죠. 하지만 현실은 그러한 기대를 번번이 좌절시키고 맙니다. 이처럼 인간이 바라는 기대나 바람과 현실의 불일치, 그 기대와 현실의 어긋남이 바로 부조리입니다. 까뮈는 세상과 인간의 삶은 본래부터 기본적으로 부조리하다라고 봤습니다. 두 분은 이 세상이 부조리하다는 까뮈의 주장에 동의가 되십니까?
이, 이런 얘기를 하니까 우리 현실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야, 이거 왜 사는 거야?
네. 네. 네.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거야?
<laughs>
라는 거에 어떤 푸념처럼 깊이 뭔가를 사, 사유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 푸념이 조금 푹푹 나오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예. 예, 예, 예. 그죠? 예. 예. 그럼 말씀하신 것처럼 개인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대체로 흙수저들은 세상이 <laughs> 부조리하다는 걸 좀 더 많이 깨닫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 우리의 삶은 부조리한 면이 많습니다. 쇼펜하우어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손에 넣으려는 대상은 모두 우리에게 저항한다. 그러니까 현실은 우리 개개인의 바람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더 많다라는 건데요. 그렇잖아요. 돈이 그렇잖아요. 우리는 항상 돈을 벌기 위해 기대하지만 항상 번번이 그, 그 기대는 비껴나가지 않습니까? 사랑도 그렇죠. 또 우리가 하는 일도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대체로 돈이 많이 벌기를 원하지만 현실에서 돈은 우리를 외면하기 일쑤죠. 부조리하기는 사랑도 마찬가지 같아요. 사람들은 대체로 로마, 로맨틱한 사랑을 기대하지만 현실의 사랑은 그다지 로맨틱하지도 아름답지도 않거든요. 물론 뭐 작두님 빼고.
돈, 돈, 사랑, 일 아주 그냥 삼박자가 다 절망 속에 빠져 있는구만요.
<laughs> 예. 어, 다 부조리하죠. <laughs> 그죠? 우리도 팟캐스트를 시작하면서는 이거 얼마 가지 않아 금방 대박 칠 거다라고 기대하고 바랬지만 일 년이 지나도 아직도 밋밋하게 가고 있는 것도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우리가 그 이제 샐러리맨들은 주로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도 대체로 부조리하긴 마찬가지 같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음, 정확히는 샐러리맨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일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대부분은 누군가 시킨 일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일이 아니라 남들이 시킨 노동을 억지로 하니까 일을 해도 재미가 없고 무의미하다고 느낄 때가 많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까뮈는 오늘날 노동자들이 부조리한 세상에서 매일 형벌과 같은 노동을 반복하며 살고 있다라고 본 거죠. 하지만 그러면서도 정작 당사자들은 그 상황을 묵묵히 견뎌낼 뿐 아무런 의식도 느낌도 없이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왜 형벌을 받으면서도 그걸 특별히 의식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왜 그렇죠?
교육을 그렇게 받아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남들도 다 그렇게 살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배웠으니까 사실은 되게 학교 다닐 때도 되게 고통스럽게 막 공부하고 잠도 못 자고 뭐 이렇게 하면서 결국엔 얻는 건 뭐냐면 이런 삶이잖아요.
어, 예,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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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laughs> 그죠?
어, 또 뭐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남들도 다 그렇다라는 거니까 이게 당연한 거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네.
스스로의 어떤 한계를 아예 딱 규정 지어 놨을 수도 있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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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뭐 내가 뭐 얼마나 뭘 더 하겠어.
예, 예, 그쵸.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건 버티는 거야.
음, 음, 예, 그쵸.
견뎌내는 거야. 뭐
비슷한 관점이긴 한데 알베르 까뮈는 그 이유를 습관 때문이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부조리한 삶을 의식조차 못한 채 아무런 각성도 없이 일상을 습관처럼 반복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의식의 깨달음이 없으면 습관은 죽음이 찾아올 때까지 현재 상태를 무한정 계속하라고 지시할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습관은 현실의 부조리를 인식하지 못하게 만듦으로써 부조리한 현실을 맹목적으로 따르게 만드는 거예요. 그 결과 부조리한 상태에서 벗어나지도 못하게 되는 거죠. 마치 시지프스가 영원히 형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처럼 말이죠. 예.
네. 어쨌든 습관이 참 무섭네요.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관성대로 간다는 거죠.
습관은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어쨌든 뭐 현실이 부조리한 거는 뭐 굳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다들 느끼고 있을 텐데 중요한 건 이제 그럼 어떠, 어찌하란 얘기냐.
어, 인정. 그죠? 예, 예, 예. 예,
어떻게 하면 이 부조리한 현실에서 좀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을 거냐라고 하는 거죠.
예. 예. 어, 그렇죠. 예. 그 까뮈는 사람들이 부조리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주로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한다고 보았습니다. 바로 희망과 자살인데요. 즉 사람들은 숨막히는 삶을 습관적으로 살면서도 희망을 가지거나 또는 자살을 함으로써 부조리에서 벗어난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자칫 오해할지도 모르겠는데요. <laughs> 까뮈는 희망과 자살 두 가지 방법 모두 좋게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먼저 까미는 희망을 자기 기만적인 방편이라고 봤습니다. 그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희망은 현재의 삶 자체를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은 삶을 배반하게 하는 거창한 관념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의 속임수일 뿐이다. 그러니까 까미가 보기에 희망이란 부조리한 현재 삶을 직시하지 않고 스스로를 속이는 자기 기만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정신 승리한다는 거죠?
예, 그렇죠. 비슷한 겁니다.
아,
부조리한 현실에 직면해서도 단지 내일은 또다시 내일의 태양이 뜰 거야 라면서 미래에 대한 막연한 희망을 품은 채 현실의 부조리를 바꾸려는 노력은 전혀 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아유, 내 이야기 하는 것 같아.
그죠? 어, 까미, <laughs> 예. 까미는 이런 상태의 희망을 이런 단어로 표현했죠. 도피, 기권, 투쟁의 기피 등 부정적 단어로 풀이를 했습니다. 즉 미래에 대한 막연한 희망을 가짐으로써 눈앞에 있는 현실은 외면하는 상태라고 본 거죠.
네. 뭐 사실 희망이 없으면 어떻게 살지? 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희망만 가지고 노력을 안 하는 것이 문제지 희망 그 자체는 문제가 아니다라는 생각도 약간 드는데.
음, 음. 네. 예, 어. 그렇죠. 까미의 지적이 그거예요.
네.
희망을 가지면서 부조라는 현실에는 아무런 대책이나 개선 뭐 이런 것들이 없다라는 거죠.
네. 음.
예.
네.
우리 집사람이 저한테 하는 소리가 표현만 바꿨지 똑같은 얘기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자기는 희망만 먹고 사는 사람이야.
예.
뭐 이런 거죠.
이게 그런 거잖아요. 까미의 얘기는 어, 부조리를 인식하지도 못하고 각성하지도 않고 계속 습관적으로 해오던 걸 반복적으로 해오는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참 많다는 거고, 그걸 느꼈어.
음. 안 하면서. 예. 네. 예. 음.
그걸 딱 느끼면 그럼 어떤 반응을 보이고 어떻게 하느냐 이럴 때 희망을 갖는 사람이 있고 자살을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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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거 일단 느끼지도 않고 그냥 희망과 자살을 선택한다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음.
자살 얘기는 제가 아직 정확히는 안 했습니다만 어쨌든 미래에 대한 막연한 희망을 품으면서 현재 상태를 감내하는 거라는 거죠.
음. 예. 아무 결실도 없이 좋아지겠지.
예. <laughs> 그렇죠.
예, 하늘만 쳐다본다 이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뭐 철학자들 중에는 왜 자살을 그렇게 나쁘게만 보지 않는 철학자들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예, 있습니다.
근데 느낌적으로는 까미는 자살도 별로 좋게 얘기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어, 맞습니다. 제가 앞서도 얘기했지만 두 번째 자살에 대한 이제 까미의 얘기를 좀 들려드릴게요.
아,
네.
그의 책 시치프 신화의 중심 주제가 바로 부조리와 자살의 관계를 밝히는 거예요. 까미는 말씀드렸듯이 자살에 대해서도 부정적인 입장인데요. 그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살은 부조리를 바로 죽음 속으로 끌고 들어간다. 선뜻 이해가 안 갈 텐데 까미에 따르면 자살도 단지 부조리를 기피하는 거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자살을 딱 하면 그 즉시 부조리한 현실이 끝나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그 순간 자기의 삶도 끝나버리잖아요. 그죠? 이건 마치 아기를 목욕을 시키는데 더러워진 목욕통에 물을 버리려고 하다가 아기까지 내다 버리는 꼴입니다. <laughs> 이게 이제 리오타르의 표현, 그 비유인데, 결국 자살이라는 방법도 부조리를 없애는 게 아니라 삶을 끝내는 것이기 때문에 궁극적인 해결책은 못 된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까미는 단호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자살을 거부한다. 네.
근데 뭐 그럼 해결이 안 되는데요, 지금?
어,
<laughs> 희망도 가, 희망만 가져도 안 된다.
어, 어, 그죠?
자살도 안 된다. 그럼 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그죠? 까,
이게, 이게 말이 되나요? 자살을 선택하는 경우는 리셋이 됐으면 좋겠어.
음,
어. 막 후회스럽고 부조리하고 막 이런 것들이 완전히 에, 그 힘 도화지가 다시 됐으면 좋겠어.
음, 음, 음. 네, 네,
근데 그게 안 돼 라고 하니까 그걸 선택할 수도 있고, 네. 희망이라고 하는 거 까미가 뭐 안 좋게 보기도 하지만 그거는 리셋은 못해도 하, 그래도 뭔가는 좋아질 거야.
음, 음.
꾸준히 나아질 거야.
예, 그렇죠. 막연한 기대를 하는 거죠.
어, 막연한 기대.
예, 예, 그죠? 예.
이, 그런 거구나. 어.
그래서 희망과 자살 둘 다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긴 하지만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어.
까미에게 있어서 이제 부조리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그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부조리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란 바로 고집스럽게 버티는 것이다. 요즘 신조어로 표현하면 존버 정신이죠. 존버 정신. 끝까지 고집스럽게 버티는 겁니다. 결국 부조리에서 벗어나기 위한 방법으로 까미가 추천하는 건 희망이나 자살이 아닙니다. 정답은 부조리한 현실에 직면해서 고집스럽게 버티기예요. 그러니까 부조리한 현실을 회피하지 않고 명철한 의식으로 그걸 정확히 인식하고 그거에 맞서는 걸 얘기를 합니다.
이게 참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인데.
그죠? 예.
예.
그래서 까미 이거 그죠? 고집스럽게 버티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까미는 이걸 위해서 세 가지 정신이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그것은 바로 나의 반항, 나의 자유, 그리고 나의 열정이다. 즉 자신을 짓눌러오는 운명에 대한 반항, 또 독립적인 행동을 위한 자유, 그리고 그걸 이루기 위한 뜨거운 열정, 이런 거가 같이 있어야 부조리한 삶에 맞서서 고집스럽게 버틸 수 있는 수단이 된다는 거예요. 예.
음.
이해되시나요?
일단 뭐 고집스럽게 버티기 해가지고 견뎌내는 것 뭐 이렇게 했는데 그거보다 좀 나아간 개념인 것 같아요.
예.
반항, 자유, 열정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이제 고집스럽게 버티기 위해서는 그냥 마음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런 반항, 자유, 열정이 있어야 그게 가능하다는 거죠.
음.
까뮈에 따르면 부조리한 현실은 인간한테 주어진 숙명과도 같아서 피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따라서 무반성적인 습관에서 벗어나 명철한 의식을 통해 부조리를 발견하고 그것에 직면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부조리한 현실을 직시하면서 고집스럽게 버티고 반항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매일매일의 깨어있는 의식과 반항을 통해서 운명에 대한 도전을 감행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것만이 우리에게 덧씌워진 시지프스의 운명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각자 이런 점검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내 앞에 놓여진 삶의 부조리를 인식하고 있는지, 또 그 부조리에 맞서서 반항하고 열정을 불태우고 있는지, 이런 걸 좀 점검해 보면 어떨까 싶네요. 예.
뭐 기본적으로 공감되는 건 뭐 세상은 부조리해.
부조리야. 어.
예. 이건 뭐 공감이 되는데, 아, 까뮈의 조언은 이해돼.
네. 음.
근데 내가 다 받아들였다 라고 하기엔 벅차네요.
네. 음. 아, 그죠? 그래서 평소에 그런 부조리한 현실을 인식하는지가 먼저 이제 질문이고, 그 다음은 나는 그 부조리에 좀 반항하려고 하는 건지, 또 나의 자유를 펼치고 또 나의 열정을 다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반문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어쨌든 한동안 우리나라에 뭐 헬조선이니 뭐 이런 얘기들 굉장히 많이 했는데 저는 사실 좀 공감이 안 되는 측면도 있고 뭐 때로는 뭐 그렇게 얘기하면 헬조선이 아니었던 적이 있나 뭐 싶기도 한데 너무 이렇게 세상 탓, 남 탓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견뎌낼 거냐, 나한테 필요한 게 뭐냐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어, 그랬죠. 그죠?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덧붙여 얘기하면 요즘 이제 젊은이들이 헬조선이라고 얘기하는 평가 자체는 그 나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헬조선이야. 근데 헬조선이 아니은 적이 있냐 이러면 아니, 그지. 인류 역사의 서민들한테는 다 헬조선이었어요. 어쨌든 지옥 같은 데였는데 중요한 건 헬조선이라고 평가는 내리고 그 상황에 체념해 버리면 이건 올바른 게 아니죠. 그건 부조리에 굴복하는 거죠. 찌질하게 사는 거죠. 그죠? 그래서 헬조선이라고 인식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내가 그거에 맞서서 이겨내려는 노력을 하느냐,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까미가 시지프 신화에서 하고 싶은 얘기, 부조, 세상은 부조리하지만 그 부조리에 벗어나기 위해서는 고집스럽게 버티고 반항하고 자기의 열정을 불태워야 된다. 이런 것들을 좀 한번 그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마무리할까요? 어, 예. 뭐 하실 말씀?
오늘 말씀 들으면서 우리가 전에 했었던 방송 중에 어쩌다 철학자님이 순자 얘기 인용한 게 있는데 그게 참 좋아서 제가 제 인스타에 그 문구를 이렇게 올려놓은 게 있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올려, 예. 훌륭한 농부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거로, 에, 그걸로 한번 한 줄 평을 대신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읽어봐 주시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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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훌륭한 농부는 가뭄이 들었다 하여 농사를 그만두지 않고, 훌륭한 상인은 손해가 난다 하여 장사를 그만두지 않으며, 군자는 가난하다 하여 진리의 길을 포기하지 않는다.
아, 좋은 얘기입니다. 그죠? 딱 어울리는 얘기 같아요. 그죠? 예, 좋습니다. 자유님 한 줄 평. 예.
네, 오늘도 좋은 말씀에 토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그죠? 어, 좋습니다. 오늘은 삶이 부조리하다고 느껴질 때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기본적으로 부조리합니다. 사람들의 기대가 현실에서 좌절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특히 직장인의 일상은 시지프스와 같이 무의미한 일을 매일 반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부조리에서 벗어나기 위한 방법을 희망이나 자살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는데 둘 다 올바른 방법은 아닙니다. 우리가 부조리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존버 정신으로 끝까지 고집스럽게 버티는 것입니다. 부조리한 현실을 회피하지 않고 명철한 의식으로 그것을 인식하고 그것에 맞서는 거죠. 부조리에 벗어나고 싶다면 매일매일의 깨어있는 의식과 반항을 통해서 운명에 대한 도전을 감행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것으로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백십팔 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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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be right by your side. Tell me you'll stay. I'll be right by your side. I'll be right by your side.